일단 그 모집 공고를 보고 제가 그 가입을 하고 싶다는 지원의 의사를 드렸고, 제가 어느 정도 타는지 또 얼마만한 어떤 그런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체크를 같이 해주시고, 그러고 나서 이제 총회에서 어떤 그런 인준을 받아서 선수로서 가입을 하게 됐습니다. SMX 선수반의 어떤 훈련 계획에 따라 스케줄에 따라서 트레이닝을 받고, 그 정해진 트레이닝 속에서 테크닉이라든지 어떤 시간적으로 충분한 많은 트레이닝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선수반으로서 어떤 선수반으로서만 가질 수 있는 경험이라는 걸 갖다가 느꼈습니다. 모글에 대해서는 사실은 거의 뭐 초보나 다름이 없는 상태로 그냥 모글을 잘 타고 싶고 잘 타는 선수들하고 같이 훈련하고 지내면서 뭐 저보다는 훨씬 더 나이가 많이 어리지만 많이 도와주고 옆에서 북돋아주고 하면서 발전이 됐고, 또 그 선수들을 따라서 하다 보니까 처음보다는 정말 많이 skiing 자체가 많이 좋아졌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린 친구들이 주축이 돼 있고 또 너무 잘 타는 국가대표급 선수들도 있고, 대부분 다 모글을 오래 타셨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잘 타시기 때문에 나 같은 사람이 들어가서 훈련을 따라갈 수 있을까라고 사실은 굉장히 망설이고 주저한 면이 굉장히 많은데, 실질적으로 들어왔을 때는 제가 저의 모글 실력을 가장 빨리 발전시키고 좋아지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선수반에 들어와서 같이 훈련하고 모글을 타는 것밖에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지금은 뿌듯함을 느끼고, 주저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일단 들어와서 경험을 한번 해보시면 선수반으로서 훈련을 받는 게 이런 거구나라는 걸 갖다가 몸소 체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송기정 선수님 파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